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죠 도대체?
어, 여기는 바로 네, 방콕에 있는 UN빌딩이에요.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아, 네, 저는 이러한 어, 태, 어, <laughs> 카드가 있...
이 카드를 발급 <laughs> 카드를 발급받은 사람만 들어올 수 있어요.
어떻게? 네, 네, 만 들어올 수가 있어요. 네,
I shall not repeat what my two colleagues have spoken before.
여기가 지금 ground floor인데 여기 뭐 있는지 한번 우리 구경을 좀 할까요?
네, 네. 그럴까요? 네. 여기는 바로 포스트 오피스 우체국입니다.
아, 어, 저 바로 옆에 보이는 건 뭐죠?
좋네요. 어, 바로 저것은 카페?
카페! 빨리 가볼까요?
<laughs> 그럴까요?
이런 것도 붙어 있어요. UN 건물답게. With Refugees 일회용품 못 쓴다고 이런 것도 지금 홍보를 하고 있네요.
여기 UN 빌딩 내에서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사용이 안 된대요. 그래서 저희가 현금이 없어가지고 <laughs> 주,
무슨 주식을 하신 건가요?
주문을 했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돈 있는 분한테 연락해서 돈 가져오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 네, 여러분, UN빌딩에 오실 때는 반드시 cash, 현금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일 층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가 일 층이 아니라 이제 일 층이에요. 일 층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발 조심하세요. 미팅도 하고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어, 상시적으로 열리는 행사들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전광판이 여기 있어요. 어느 방에서 어떤 회의가 이루, 이어 있는지 그런 것도 설명해주는 전광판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저 멀리 아는 사람들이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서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어쩐 일이세요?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정말 너무 오버하시네요. 이게 누구시지?
기자간담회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우연찮게 만나다니.
아,
UN 건물에서.
그러니까요. UN 건물에서 너무 우연이네요. 네. 여기 복도에 UN 역대 UN 사무총장들 사진이 걸려 있어요. 낯익은 분, <laughs> 반기문 전 사무총장 네, 초상화도 걸려 있고요. 네, 현재 안토니오 구테레스 사무총장님 초상화도 있습니다.
으로 나온 이게 뭔, 뭐죠?
아,
귤처럼 생기긴 했는데 한번 맛을 볼까요?
어때요?
음, 맛있어요.
아, 이 귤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안에 큰 씨가 있어요. 그래서 먹다가 씨를 뱉어야 돼요.
맞아요.
근데 되게 달고 하나도 신맛이 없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름이 뭐예요?
이름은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음.
이게 네. 이게 이게 카레가 들었어요. 카레. 음, 역시 동, 우리 동남아시아 쪽에서는 음, 되게 맛있네요.
맛있다.
네. 근데 우리가 여기 이거 먹으러만 온 건 아니죠?
그렇죠. 우리가 뭐 이거를 먹으러 온 건 아니고요.
네, 먹으러 온 건 아니에요. 네네.
이번 주에 사실 방콕에서 이제 여러 가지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 어, 기업과 인권에 관한 포럼이 열려서 거기에 참석하러 왔습니다.
네.
네, 어떤 얘기가 오갔죠?
네, 그 기업과 인권과 관련된 각 섹터에서 최신 논의되고 있는 어, 자- 쟁점들을 좀 심도 있게 다루는 그런 포럼이었어요.
잘 배우고 또 저희가 돌아가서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